저희는 실리콘밸리에 사는 한영부부입니다. 저희는 은퇴하기 위해서 지난 사월 관세 때문에 주식, 부동산 시장이 출렁일 때 집을 팔았습니다. 시장 상황도 문제였지만 미국에서 집을 파는 과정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먼저 월세 아파트를 구해서 이사를 가고 집을 업데이트하고 페인트 칠도 하고 새 냉장고와 식기세척기도 구입했습니다. 그 다음 deep cleaning을 하고 inspection을 하고 문제가 있는 부분을 손을 봅니다. 그리고 staging 가구들로 집을 예쁘게 꾸미고 사진을 찍고 영상도 만듭니다. 이제부터는 홍보의 시간입니다. 집이 최대한 마켓에 노출되도록 하면서 open house를 시작합니다. 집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참 많은 코멘트를 하더라고요. 저희는 저희 집에 그렇게 단점이 많은 줄 몰랐답니다. Open house 하는 시기에 비가 와서 속상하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open house가 끝나고 바이어의 오퍼를 기다립니다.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다, 모기지 이자가 올랐다는 뉴스를 매일 보면서 바이어의 오퍼를 기다리는 시간도 참 괴롭더라고요. 삼 일 내내 없던 오퍼가 마지막 날 한꺼번에 들어왔습니다. 여덟 개의 오퍼가 들어왔고 그중 오퍼 액수가 높은 세 바이어들과 네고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오퍼 하나를 수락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이어가 혹시라도 취소할 수도 있으니 마지막으로 돈이 들어오는 날까지 안심을 할 수 없습니다. 드디어 에스크로가 끝나고 돈이 들어왔고 키를 바이어분께 넘겼습니다. 저희는 이제 모기지, 재산세, 보험, 에이치오에이 등등에서 해방입니다. 짜잔! 이제 저희 진짜 은퇴합니다.